최근 노사 갈등을 겪고 있는 SK하이닉스 최태원 회장이 성과급이 오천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노조는 이에 격분하고 있습니다. 이게 파업으로 이어질지 아닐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최태원 회장의 말대로 실제 성과급이 오천 퍼센트가 지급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를 가정하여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나나 기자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스톡스토리입니다. 최근 SK하이닉스, 아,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역대급 실적을 냈는데도 성과급 문제로 노사 갈등이 좀 깊어지더니 결국 노조가 파업 투쟁 결의대회까지 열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측이 제시한 천칠백 퍼센트도 사실 엄청난 건데 노조는 이제 역대 최대 실적이니까 최대 보상을 해달라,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를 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죠.
그렇죠. 네. 이런 상황에서 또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사내 포럼에서 성과급이 뭐 오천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다 행복해지는 건 아니다, 이런 취지로 말을 해서 또 한 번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음, 그 발언이 또 여러 해석을 넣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질문 한번 좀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해요. 만약에 정말로 뭐 노조 요구보다 더해서 예를 들어 오천 퍼센트 보너스를 받는다. 그럼 우리는 과연 행복할까?
오천 퍼센트라 상상만 해도 좀 대단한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개인의 행복 문제 이걸 넘어서 회사 그리고 사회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그 복잡한 속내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성과급 오천 퍼센트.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금액인지 좀 현실적으로 와닿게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중요하죠. 감이 잘 안 오니까요.
보통 성과급은 이제 매달 받는 기본급 기준으로 퍼센트를 매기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월 기본급이 한 오백만 원인 직원이다. 그러면 지금 회사 안인 천칠백 퍼센트면 세전으로 팔천오백만 원이거든요.
와, 팔천오백만 원. 이것도 뭐 엄청난 금액이죠.
이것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건데 만약에 오천 퍼센트가 된다? 그럼 무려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억 오천.
네. 웬만한 직장인 연봉 몇 배가 보너스로 그냥 한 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이야, 개인에게는 정말 뭐 로또 당첨 같은 상상이 현실이 되는 건데, 근데 이게 기업 입장에서 보면 정말 감당이 가능한 숫자일까요?
아, 개인한테는 진짜 뭐 인생 역전 수준의 금액일 수 있겠네요. 그런데 기업, 특히 SK하이닉스가 속한 이 반도체 산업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오천 퍼센트라는 숫자는 어, 여러 가지 좀 심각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어떤 점들일까요?
잘 아시다시피 반도체 산업은 정말 뭐랄까 승자 독식의 전쟁터잖아요.
네, 그렇죠. 치열하죠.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매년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해도 연간 설비 투자 규모가 뭐 이십 조에서 삼십 조 원에 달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이십 조, 삼십 조. 정말 큰 돈이네요.
네, 이게 그냥 공장 더 짓는 수준이 아니고요. 뭐 나노 단위 초미세 공정 개발하고 이유브이 같은 그런 비싼 장비 확보하고 에이치비엠 같은 차세대 메모리 경쟁에서 뒤처지면 안 되니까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투자거든요.
음, 생존 투자.
그런데 만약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그러니까 영업이익의 상당 부분을 오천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기준으로 성과급으로 다 써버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당장 내년에 써야 할 돈이 부족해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당장 내년, 내후년에 쏟아부어야 할 연구개발, 알앤디 비용이나 신규 공장 건설 자금이 부족해질 수 있는 겁니다. 단기적인 보상잔치가 미래 성장 동력을 갉아먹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최태원 회장이 보상에만 집착하면 미래를 제대로 볼 수 없다, 근시안적 접근이다 이렇게 지적한 배경에는 이런 고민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네, 당장의 달콤함이 장기적인 기업의 체력, 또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딜레마인 셈이죠. 어쩌면 뭐 회사의 신용 등급이나 투자자들의 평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고요.
물론 장기적인 투자 중요하죠. 근데 또 한편에서는 아니 역대 최대 실적을 냈는데 그 열매를 직원들하고 나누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네, 그런 목소리도 크죠.
맨날 투자 핑계 대면서 결국 주주나 경영진 배만 불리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네.
이런 시각에서 보면 오천 퍼센트가 꼭 과도하다고만 할 수 있을까요?
어, 그 지적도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기업 성장의 과실을 누가 어떻게 나눌 거냐, 이거는 정말 첨예하고 오래된 문제죠.
맞아요.
특히 역대급 실적이라는 이런 배경에서는 공정한 분배, 여기에 대한 직원들의 기대와 요구가 커지는 게 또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죠.
오천 퍼센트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바는 단순히 돈 액수를 넘어서 어, 회사가 직원의 기여를 얼마나 인정하고 존중하냐, 이런 메시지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거든요.
와, 인정과 존중의 메시지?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직원들 사기 진작이나 회사에 대한 충성도를 높이는 아주 강력한 수단이 될 수도 있겠죠. 성과급 오천 퍼센트 주는 회사다. 이런 타이틀은 외부의 우수 인재를 끌어들이는 데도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고요.
네, 그건 확실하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측면을 좀 고려해야 합니다. 바로 행복의 지속성 문제하고 조직 문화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행복의 지속성이요? 돈 많이 받으면 계속 행복한 거 아닌가요?
글쎄요. 만약 정말 오천 퍼센트를 받으면 그 기쁨과 만족감이 과연 얼마나 갈까요? 심리학에서 쾌락 적응 혹은 hedonic treadmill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아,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익숙해지는 거.
맞습니다. 아무리 큰 긍정적인 사건, 예를 들어 거액의 보너스 같은 것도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행복 수준은 결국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이억 오천만 원을 처음 받았을 때의 감격 엄청나겠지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비슷한 수준을 기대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흠, 기대치가 높아진다.
네, 만약 다음에 업황이 안 좋아져서 성과급이 천칠백 퍼센트로 줄어든다면 어떨까요? 여전히 엄청난 금액이지만 오천 퍼센트를 경험한 직원들은 작년보다 삼천삼백 퍼센트나 깎였다. 이런 상실감과 불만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아, 그쵸. 절대 금액보다 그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절대적인 액수보다 작년 대비 얼마나 줄었나, 이 상대적인 비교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오히려 이런 급격한 변화가 조직 내부에 더 큰 실망감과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갈등이요? 어떤 식으로요?
심지어 동료들끼리 야, 누구 라인은 얼마 받았더라, 부서별로 차이가 너무 크더라 이런 식의 비교나 소문이 돌면서 위화감이 조성되고 팀워크를 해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아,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군요.
최태원 회장이 공통된 행복 그리고 에스케이 경영관리 시스템 에스케이엠에스를 언급하면서 지속 가능한 행복 기반을 강조한 것도 바로 이런 금전적 보상의 한계와 부작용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복잡한 문제네요. 이게 개인의 행복이나 조직 내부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적으로 미치는 파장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당장 뉴스에 SK하이닉스 직원 일 인당 평균 성과급 X억 원, 막 이렇게 기사가 뜨면 다른 회사 직원들은 와, 저기는 저렇게 받는데 우리는 이러면서 상대적 박탈감 느낄 수밖에 없을 테고요.
맞습니다. 사회적 파장은 아마 가장 즉각적이고 또 광범위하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미 반도체 대기업 직원들은 평균 소득이 상당히 높은 집단으로 인식이 되는데 여기에 개인당 수억 원대 성과급이 더해진다. 이 사실 자체가 사회적 위화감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네, 특히 요즘처럼 경기가 어렵다고 할 때는 더 그렇겠네요.
그렇죠. 특히 저성장이 고착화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게 단순히 아, 부럽다 이런 감정을 넘어서 소득 불평등 심화에 대한 사회적 분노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분노로까지요.
네. 같은 그룹 내 다른 계열사와의 격차는 물론이고 중소기업이나 다른 산업군 종사자들과의 격차가 정말 넘사벽 수준으로 벌어지면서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심각하네요.
이런 사회적 여론은 또 정치권의 개입을 불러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 정치권까지요?
과거에 고액 연봉이나 성과급으로 비판받았던 금융권, 그때 뭐 성과급 상한제나 횡재세 도입 논의가 있었잖아요.
네네, 기억납니다.
그것처럼 반도체 업계에도 유사한 규제 압력이 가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기업의 자율적인 보상 체계에 대한 과도한 개입은 또 다른 문제를 낳을 수 있지만 사회적 형평성 논란이 거세지면 그런 방향으로 논의가 흘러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특정 지역 경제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SK하이닉스 공장이 있는 경기도 이천이나 충북 청주 같은 곳은 하이닉스 특수라는 말이 나올 정도라고 하던데요.
아, 네, 맞아요.
한다면 그 지역 부동산 시장이나 상권이 들썩이는 건 뭐 불보듯 뻔한 일 아닐까요?
네. 그 하이닉스 효과 또는 대기업 도시 효과는 이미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오천 퍼센트 성과급은 그 효과를 정말 극단적으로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요.
단기적으로는 지역 내 소비가 폭발적으로 늘겠죠. 식당, 백화점, 자동차 판매점 등이 아주 호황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수 진작 효과가 있겠죠.
네, 그건 긍정적인 측면이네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또 어두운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가장 우려되는 건 역시 부동산 가격 폭등입니다.
아, 역시 부동산이군요.
네, 갑자기 큰 돈을 쥐인 직원들이 주택 구매에 나서면서 아파트 가격이나 전세금이 급등할 수 있고요. 이건 원래 그 지역에 살던 주민들이나 저소득층의 주거 부담을 아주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이닉스 직원들 때문에 집값이 올라서 못 살겠다. 이런 불만이 터져나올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또 특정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지역 경제 전체가 좌우되는 경제적 종속성이 심화될 위험도 있고요. 단기적인 경기 부양 효과 뒤에 장기적인 자산 격차 심화나 지역 공동체 내 갈등이라는 숙제가 남을 수 있는 거죠.
경쟁 환경 측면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만약에 SK하이닉스가 정말 오천 퍼센트를 지급한다. 그러면 삼성전자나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경쟁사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가만히 보고만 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글로벌 경쟁사들도 즉각적인 영향을 받을 겁니다. 반도체 산업의 핵심 경쟁력은 뭐니 뭐니 해도 결국 인재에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SK하이닉스의 파격적인 보상은 곧바로 인재 유치 그리고 유지 경쟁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경쟁사들도 핵심 인력 이탈을 막고 또 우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 연봉 인상이나 스톡옵션 확대 같은 뭐 유사한 수준의 보상 패키지를 고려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전반적으로 연봉이 다 오르겠네요?
그렇죠. 글로벌 반도체 업계 전반에 연봉 인플레이션을 가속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글로벌 인재 전쟁이 더 치열해지는 거죠.
인재 전쟁.
하지만 여기서 또 흥미로운 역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역설이요?
경쟁사들이 단순히 SK하이닉스를 따라서 보상 수준만 높이는 게 아니라 다른 전략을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른 전략이라면요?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가 막대한 성과급 지급 때문에 재무적 부담이 커지고 미래 투자 여력이 혹시 위축될 가능성이 있다. 이걸 노리는 거죠.
아, 투자가 줄어들 틈을 노린다.
네. 경쟁사들은 오히려 알앤디 투자나 설비 증설에 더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기술 격차를 벌리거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SK하이닉스의 단기적인 통큰 보상이 장기적으로는 경쟁사들에게 추격 또는 역전의 빌미를 제공하는 뭐랄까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와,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단기적 보상이 오히려 장기적으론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네. 당장의 파격적인 보상이 미래 경쟁력 약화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정말 다각도로 살펴볼 문제가 많네요. 그럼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파급 효과를 고려했을 때, 그래서 오천 퍼센트의 보너스를 받으면 우리는 정말 행복할까요? 분명 개인의 삶은 극적으로 달라질 텐데요. 당장 원하는 집 사고, 빚 청산하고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으면 그 행복 아닐까요?
음, 단기적인 삶의 만족도나 행복감은 분명 크게 증가할 겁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현실에 상당히 많으니까요.
그렇죠.
주택 마련, 부채 상환, 자녀 교육, 노후 준비 이런 현실적인 걱정거리들이 해소되면서 얻는 안정감과 자유, 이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행복의 요소입니다. 물질적 풍요가 주는 긍정적인 측면은 분명히 존재하죠.
네.
하지만 많은 연구 결과나 실제 사례들이 보여주듯이 돈과 행복의 관계는 일정 소득 수준을 넘어서면 그 상관관계가 좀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돈이 많아진다고 계속 더 행복해지는 건 아니다.
네, 그런 거죠. 즉, 돈이 많아질수록 행복이 무한정 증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갑자기 큰 돈이 생기면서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종류의 스트레스나 고민에 직면하기도 하고요.
새로운 고민이요? 돈이 많은데 무슨 고민이?
예를 들면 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불려야 할지, 세금 문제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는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돈 때문에 관계 틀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아, 네, 그쵸.
심지어는 뭐 자녀에게 미칠 영향까지 돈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새로운 걱정거리들이 행복감을 잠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최태원 회장이 성과급이 늘어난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다라고 말한 것은 바로 이러한 돈의 한계 혹은 돈이 가져다주는 또 다른 무게를 염두에 둔 발언일 수 있습니다.
최 회장은 단순히 돈의 액수보다는 지속 가능한 행복을 강조했거든요. 에스케이그룹의 경영 철학인 에스케이엠에스를 언급하면서 결국 공통된 행복을 키워가자는 게 목표라고 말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공통된 행복이요?
네. 이건 금전적 보상을 넘어서 구성원들이 회사 안에서 성장하고 의미 있는 일을 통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또 동료들과 함께 발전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에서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아, 과정에서의 행복.
특히 그가 에이아이 시대를 언급하면서 구성원들이 단순 반복 업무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창조적이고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역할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한 부분은 좀 주목할 만합니다.
네.
이건 미래 사회 변화에 대한 대비뿐 아니라 개인의 성장과 자아 실현이 동반될 때 진정한 의미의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철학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에 대한 준비 없는 단기적 보상만으로는 결코 지속 가능한 행복을 담보할 수 없다. 이런 통찰인 거죠.
듣고 보니 오천 퍼센트 성과급이라는 시나리오가 단순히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개인에게는 뭐 달콤한 유혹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기업의 미래, 조직 문화, 사회적 관계, 그리고 행복의 본질에 대한 아주 복잡한 질문들이 얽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을 종합하면 오천 퍼센트 성과급이라는 이 가상의 시나리오는 표면적인 화려함 뒤에 개인적, 조직적, 사회적 차원에서 다양한 갈등과 불안정 요인을 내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는 기업의 성과 배분이라는 문제가 단순히 경제적 효율성이나 직원 만족도 차원을 넘어서 기업의 지속 가능성, 사회적 형평성, 그리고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가라는 철학적 질문까지 건드리는 매우 복잡하고 다층적인 이슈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결론적으로 성과급 오천 퍼센트가 곧 행복 오천 퍼센트다. 이런 단순한 등식은 성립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 성과급 논란과 최태원 회장의 발언을 계기로 오천 퍼센트 보너스를 받으면 행복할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막대한 금전적 보상이 가져올 수 있는 다양한 파급 효과와 그 이면에 숨겨진 딜레마, 그리고 행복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높은 보상은 분명 강력한 동기부여 수단이죠. 하지만 그것이 개인의 지속 가능한 행복이나 조직의 건강한 성장을 보장하는 만능 열쇠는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개인의 만족과 성취, 조직의 발전과 지속 가능성, 그리고 사회 전체의 조화와 형평성을 어떻게 균형 있게 추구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중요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 각자에게도 의미 있는 생각거리를 던져드렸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막대한 금전적 보상이 행복과 성공의 유일하거나 최종적인 열쇠가 아니라면 오늘날 개인의 만족과 성장을 촉진하면서 동시에 조직의 번영과 사회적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보상 시스템 또는 일하기 좋은 환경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기업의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